이재명 정부가 무너졌다. 이재명 정부가 무너졌다. 전자정부, 대한민국 전자정부가 올스톱 됐습니다. 도대체 왜 이재명은 사돈 낱말하듯 나도 놀랍다 소리하고 있습니다. 문제의 심각성, 대책은 무엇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 삼천오백억 불은 선불이다. 트럼프의 날벼락, 이재명의 외교 참사 아닌가? 이재명이 지난 칠월 너무 잘 돼가지고 회담에 서류로 할 필요도 없을 만큼 회담이 잘 됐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돌아와 가지고는 내가 삼천오백억 불 준다고 했더니 진짜 주는 줄 아느냐 식으로 미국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국민을 우롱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사태 어떻게 봐야 되는 것인지 제대로 된 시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긴급속보, 외국 언론이 본 이재명 외교의 민낯 대고발. 미국, 유럽, 전 세계 선진 각국이 보고 있는 이재명의 외교의 민낯을 낱낱이 핵심 키워드로 정해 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티엔, 엠비씨, 씨비에스에서 나오는 것이 진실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해외 외신의 입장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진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진녕 변호사입니다. 주말은 잘 쉬셨나요? 어, 저는 토요일은 좀 쉬었고 어제는 열두 시 와이티엔, 또 오후 두 시부터는 서울 세종로 서울시청 앞에서 남대문에 이르는 엄청난 인파 속에서 최진녕의 시사 로켓 배송 현장 생방송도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티비조선 이것이 정치다에서 제 의견을 나눠드렸는데요. 어제 저녁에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과 문자를 통해서 어제 저녁 방송, 어, 감사하다는, 어, 얘기를 많이 전해드렸습니다. 음, 엄혹한 시대. 어, 어제부터, 어, 어제 장동혁 당대표가, 어, 사법침탈, 의회독재, 저지 국민대회에서 했던 독재의 칠 단계 중에 오 단계까지 왔다라는 얘기가 있었고, 오늘 조선일보에는 김영수 전 영남일보 교수님이 연성 독재 코앞까지 왔다라는 글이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의 위기, 독재 정치로 가는 케이티엑스를 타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 저 같은 개인이 이재명 정부를 비판하는 것이 정말 심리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상당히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계시기에 우리 띵동님들이 후원해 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서 그런 상황을 또 극복해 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금주 구월 마지막 주, 시월 첫째 주를 마지막하는 이 가을의 길목에서 여러분들 행복하고 건강한 한 주 되기를 바라면서 네, 첫 번째 이야기로 들어갑니다. 충격속보, 이재명 정부가 무너졌다. 온나라 전자정부 올스톱, 국민이 봉이냐라는 제목으로 이 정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재명 정부가 무너졌다라고 했겠습니까? 여기서 이는 전자정부를 뜻하는 에이 비 씨 디 이, 이재명 정부다라고 제가 명명을 하고 이재명 정부가 붕괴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자정부, 특히 대한민국의 정부 각 부처들이 쓰고 있는 온나라 시스템이 마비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자정부, 이재명 정부가 마비됐다는 말은 문자 그대로 틀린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대한민국이 수십 년 동안 갖고 온 세계 제일 위의 효율적인 전자정부 시스템, 이재명이 하루아침에 말아먹었습니다. 관리부실, 대한민국의 핵심적인 안보 정보까지 있었던 그와 같은 정보가 알바생이 쓴, 알바생을 쓰는 데이터 관련되는 정비 사업하는 과정에서 불타서 날아가 버렸습니다. 어, 잠시 후 아홉 시부터는 이제 행정 전산망이 원시 시대로 돌아갑니다. 수기 시대로 돌아갑니다. 제가 업무로 쓰는 법령 정보 시스템 먹통입니다. 눌렀더니만 앱이 뜨다가 멈추기를 반복만 할 뿐 접속이 되지를 않습니다.
저희는 주소를 보증하고 하려고 하면은 당사자들이 등기부 등본, 등기부, 아, 부동산은 등기부 등본, 그리고 또 개인정보로는 주민등록 초본 같은 걸 떼야 변호사들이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부동산 매매를 하고 그것을 통해서 부동산 대출을 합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를 합니다. 그 모든 것이 올스톱이 돼 버린 것입니다. 그로 인한 대한민국 국민들의 손실, 오늘 여러분들 주민등록, 가족등록본 떼려고 해도 전자정부, 정부 이십사 시간에 되지 않고 실제로 동사무소, 구청에 다 가야 됩니다. 그러면 한두 명이 오겠습니까? 줄을 장사진처럼 긴 뱀처럼 서야 됩니다. 그로 인한 시간 손실, 국가가 이재명이가 배상을 해줍니까? 우리 잼잼파파 지지하시는 우리 일찍들, 여러분들은 행복하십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십시오. 이 모든 것이 결국 해당 기관이 돈이 없으니까 제대로 큰 업체에 맡기질 못하고 쪼매한 영세업체에 맡기니까, 그러니까 알바생 쓰다가 일 벌어졌다는 얘기가 나오는 건 아닙니까? 오늘 언론 보도를 봤더니만 이 국가정보관리원 정부 예산이 지난 몇 년 동안 수천억 원이 깎였던 부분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관리원 원장이 제대로 일을 하고 싶어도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 예산 확, 확 잘라버린 게 누구죠? 이재명이 민주당 대표였고 민주당 아닙니까? 결국 이와 같은 인재의 핵심은 민주당의 예산 삭감이 있다고 보는 것이 맞겠죠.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대한민국 행정의 뼈대를 이루는 정부 핵심 전산 시스템이 불타버리는 충격적 사태가 벌어진 겁니다. 국민신문고, 국가법령정보센터, 공무원들이 세-, 그 사용하는 온나라 정부 시스템까지 온통 마비가 됐습니다. 결국 오늘은 주민센터, 구청, 거기 열어도 거기에도 정상적인 세-, 업무가 이루어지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최소한 두 주가 걸린다고 얘기를 합니다. 참 황당합니다. 그 와중에 정부가 광주센터 재복구 시스템 덕분에 모바일 신분증은 일부 정상화했다고 자화자찬합니다. 그게 제대로 돌아가는 겁니까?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문제는 이재명의 남탓 프레임인 것이죠. 결국 댓글에 봤더니만 윤 대통령 때 제대로 안 했다라는 글 넘쳐나고 있죠. 우리 개딸님들이.
배터리 화재라 어쩔 수가 없다. 국제 기준에 맞춰서 설계됐다. 복구 시스템이 있으니 곧 괜찮아질 것이다. 개뿔 뭐가 괜찮아집니까? 사과하고 책임지고 재발 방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실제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 년 전에 윤정부 때 행정 인터넷망이 오십육 시간 두 이틀 반 정도 목독이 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재명이가 민주당 대표가 뭐라고 했습니까? 국가가 마비됐다. 대통령이 직접 사과하라. 행정안전부 장관 즉각 경질하라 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니까 뭐라 그러죠? 가만히 싹 닦고 있다가 이런 비판 그대로 박제가 돼서 나오니까 송구하네 뭐네 하면서 나도 놀랐다. 네가 왜 놀라? 업무 인수인계하면서 그렇게 실무까지 다 깨알같이 챙겼다며. 그런데 이게 놀랍다고? 나는 유체이탈 화법 당신이 놀라워. 그리고 지가 사과하면 못해. 그때 이상민 행안부 장관 잘라라고 했잖아. 즉각 잘라라고. 지금 윤호중이 즉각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지난번에 두 이틀 정도, 그리고 또 정부 이십사하고 그때 같은 경우에 세월 지방자치단체 관련되는 업무가 이틀 반 정도 인터넷이 마비가 됐죠. 그랬을 때에 행안부 장관이 책임지라고 했다고 하면은 지금 홀라당 다 타가지고 <clears throat> 그것의 열 배인 최소한 두 주가 넘는 시간 동안 모든 온누리 행정망을 비롯해서 <clears throat> 정부 이십사, 민원 이십사, 세금 관련된 거 싹 마비가 됐으면은 그거는 행안부 장관의 문제가 아니고 국무총리 김민석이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문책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관 경질은 없고 오히려 책임 떠넘기에 급급한 이런 모습, 좌파의 전형적인 내로남불 아닙니까? 이게 단순히 행정 불편의 문제입니까? 나경원 대표 같은 경우에는 국가 중요 안보의 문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불타버린 시스템, 구십육 개의 핵심 시스템이고 나머지 오백오십일 개 시스템도 전기, 보안 문제로 가동을 멈췄습니다. 제가 이동재의 뉴스 캐비넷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기자라면 지금 당장 용산 대통령실 컴퓨터는 돌아가는지, 국방부 시스템은 돌아가는지, 해외에 있는 재외 공관의 시스템은 돌아가는지, 이거 바로 저는 질문했었을 것이라고.
북한은 어떻게 생각하죠? 아, 이거? 이거 진짜 진짜 대한민국이 허약하네. 이거 전쟁 나면 미사일 쏠 것도 없이 그냥 대전에 있는 전자정보원, 광주에 있는 전자정보원, 그리고 대구에 있는 분원만 폭격해버리면, 거기를 해킹해버리면 대한민국 전자정부가 완전히 마비돼버리네? 이렇게 생각하고 전략을 새로 짤 것 아닙니까? 돌이킬 수 없는 안보의 위험을 일으키는 것이 현 상태라고 보는 것이 맞겠죠. 결국 국가 운영의 심장이 멈춰서 버리고 불타버린 것이죠. 그런데도 잊으면 된다라고 낙관론만 흘러간 물레방앗간 돌리고 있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죠. 이재명 정부 위기 대응 능력이 얼마나 없는지, 얼마나 무능한지, 이재명 정부가 얼마나 뻔뻔하게 남탓만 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대표적 사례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부 때는 개거품 물고 대통령 상가와 장관 경질을 요치, 외치던 사람들이 정작 자기 정부 시스템 불타도 조용합니다. 우리 개딸님들 정말 조용합니다. 입에 십오만 원씩 민생지원금 물려주니까 아닥하고 계시는 겁니까? 야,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국민은 다 기억할 겁니다. 위기 앞에 이재명 정부가 어떤 태도를 취했는지, 누가 국가를 진정으로 지키고 누가 내로남불로 무능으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세력인지 국민들은 분명히 깨달았을 겁니다. 이재명 정부가 무너졌다. 장동혁 대표가 이재명 끌어내리겠다라고 했었는데 전자정부, 인터넷 정부에서는 이미 이재명이 끌어내리는, 스스로 끌어내리는 일이 벌어졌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재명 정부의 이번 대응 납득할 수가 있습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했으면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립니다.